자, 오늘 일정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지금 레지던츠 광장입니다. 레지던츠 광장에서 지금 앞에 돔이 보이죠? 대성당이 보이고요. 어, 여기는 꾸아르티에르, 돔 꾸아르티에르로 여기서 어, 보고 그 다음에 이 돔 성당에 가서 열두 시에 네, 파이프 오르간 연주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근방에 있는 모차르트 생가 박물관, 아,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다시피 날씨가 아, 굉장히 좀 많이 흐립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실내로만, 실내로만 일정을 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안 막히고 사람 없.
꾸아르티에르로 아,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한국어 오디오 지원 그거 돈 내야 될걸?
아니, 십삼 유로에 써 있어.
아, 십삼 유로에. 어우, 지금 뭐 황금색으로 어, 해놨는데 뭐 이게, 아, 여기가, 아, 이, 아, 지금, 아, 인당 몇 유로였죠? 여기 입장료 십삼 유로씩 내고 지금 정면으로 가고 있는데요.
십삼.
어, 여기에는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름이 좀 어려워요. 저기가 꾸, 꾸아르, 꾸아르, 꾸아르티에르, 꾸아르티에르. 좀 발음이 잘 안 돼요. 그냥 에, 까르띠에, 그냥 까르띠에. 예, 까, 그렇죠. <laughs> 꾸아르티에르라 정말 발음이 잘. 자, 여기가 지금 울려요. 어, 어, 어. 아, 울립니다. 자, 지금 정면에는, 음, 아, 그러네요. 어, 어, 사람의 얼굴을 갖다가 완전히 길쭉하게 해놓은 영상이 있네요. 어, 어, 자, 지금 여기에 뭐 방망이로 내리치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이 계단이,
여기는 그럼 어떻게 올라가냐고 장애인들은 뭐 이렇게 있으면.
아, 아마 여기 옆이 아니, 아, 자, 이분이 누군지는 모르겠고요. 아우, 계단 많기도. 여기 있다, 여기 장애인 표시.
있을 텐데.
아, 여기, 여기, 여기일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있겠지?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 있네.
안 돼, 그냥.
자,
이쪽을 내가 잡아줄게. 좀 좀 더 힘을 덜 쓰지.
아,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